오늘 스페인 마지막 날인데 방금 보여준 친구가 나 마지막 날에 또 이렇게 들어왔네. 겁나 이뻐. 이쁜데 역시 이쁜 것만큼 차가워. 아, 저 새끼 뭐야. 아, 제발 말 걸지 마라. 아, 아시안 새끼. 아. 제가 차가운 게 아니야. <laughs> 시점이 다른 거야, 시점이. 어. 아, 오늘도 날씨가 미쳤어. 장난 아니야. 여기도 로또가 잘 팔리네. 스타벅스가 진짜 대단하다니까. 남의 나라 기업인데 우리나라를 느낄 수 있다는 거는 대단한 거야. 아씨, 한 잔 빨아볼까? 딱 여기서 한 잔 딱 마시고 가게. 내가 한국이 그립긴 진짜 그립나봐. 나 원래 스타벅스 절대 안 가거든. 그냥 아예 커피 자체를 안 마셔. 근데 남의 나라 와가지고 스타벅스를 오네. 아, 내가 여기서 한국을 느꼈나봐. 오죽하면 내가 커피를 사 먹겠습니까. 엄청 빨리 나오네. 아따, 바쁘다 바빠. 내가 스타벅스를 사 먹다니. 아우, 가끔 스타벅스 올 때마다 궁금한 점이, 여기는 환경을 생각해서 빨대를 플라스틱 안 쓰고 그 종이 쓰잖아. 종이 빨대 쓰잖아. 종이 빨대. 근데 이런 거 만들어서 파는 거 보면은 그 종이 빨대가 과연 효과가 있나. 오늘 첫 끼는 저번에 먹었던 그 시장 가가지고 과일도 좀 먹고, 거기가 먹을 게 많더라고. 여기 무슨 또 학교 근처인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어? 나처럼 전형적인 한국인 관광객한테는 여기 바르셀로나도 그냥 한 3박 4일? 그냥 뭐 가우디 관련된 거 한번 쫙 보고 해변가 한번 갔다 오고 뭐 어디 또 뭐 갈 데 있나? 그냥 뭐 축구 경기장 같은데 오면 끝이야. 뭐 갈 데 없어 이제. 아, 오늘도 이쁘다. 건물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내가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그 스페인의 그 분자 요리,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걸 깜빡해갖고 내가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못 갔네. 아. 오, 스페인 마켓. 오, 12개 거의 8유로면은 우리나라 비슷한 건가? 뭔가 깔끔하게 되게 잘 돼 있다. 야, 깔끔하게 잘 돼 있네. 가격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요거트가 이 정도 사이즈에 1유로면은 아, 진짜 괜찮지. 우리나라보다 싸네. 지금 보니까 저 여자가 여기 관리하는 것 같은데, 아니 저 여자 군대 갔다 왔어? 이씨, 각 잡은 거 보소? 어? 어우씨, 아우, 갔다 온 것 같은데? 아니 스페인, 각 잡은 거 보소?
이 여자도 군대 갔다 왔나? 우유가 1유로 50센트. 와, 싸다 싸. 정리하는 거 봐. 군대 갔다 왔어. 스시는 전 세계 어딜 가든 비싸구나. 야, 진짜 비싸다. 스페인도 밖에서 안 사 먹고 이렇게 그냥 마트 와가지고 뭐 사 먹거나 그러면은 아, 진짜 물가 괜찮다. 나쁘지 않다. 이봐. 싸, 싸. 나쁘지 않어. 이거 뭔데 맛있어 보이냐? 딱 보니까 전통이 있네, 여기가. 1775. 이야. 아, 근데 왜 이렇게 비싸? 아씨, 너무 비싼데? 아, 진짜 각 잡은 거 봐, 얘네. 아, 이러니까 스페인이 정복했던 역사가 있는 거야. 너는 색깔이 왜 이렇게 누렇니? 아우, 좀 그렇다. 와, 이만큼이 3유로 15센트밖에 안 해? 고기 왜 이렇게 싸, 여기? 아, 미쳤다, 여기 진짜. 와, 물가 대박인데? 스페인 마트에서도 BTS 노래가 나오네. 아, 역시 BTS는 진짜 넘사 넘사. 사람 사는 곳도 똑같지만은 거기에 누가 있느냐, 누가 사느냐, 누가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저렇습니다. 마트는 이 정도 봤으면 됐어. 아, 빵 한번 기깔나게 만드네. 와, 오늘은 좀 색다른 걸 먹어봐야지. 어우, 짜, 어우, 짜, 짜, 짜. 하몽이랑 멜론이랑 같이 주는 데 없나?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오랜만에. 아우, 이뻐 이뻐. 여기에 있는 웬만한 음식점은 그냥 다 꽉 차 있네. 확실히 입구에서 처음 보이는 곳은 어딜 가든 비싸네. 저기 안쪽은 되게 쌌는, 이쁘다. 여기에 군데군데 저렇게 경찰이 있어가지고 아우, 안전해 안전해. 스페인 와서 문어를 못 먹어봤네. 아, 오늘 문어를 먹어봐야겠다. 아, 여긴 또 뭐야. 이야. 먼저 과일이랑 주스 한 잔 마시고 그 다음에 저기 어디 하나 가야겠다, 밥 먹으러. 여기 아주머니 서비스가 기가 막히네. <laughs> 딸기 코코넛.
You like it?
아, I love it.
Yes? Thank you.
The best.
September, November, October. Andalucía. South Spain.
How can I say delicious in Spain?
Ah, buenísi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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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icioso.
어.
Delicious, delicioso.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설탕이 안 들어간 맛이야. 아, 진짜 맛있다. 여기서 먹어볼까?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어가지고. 여기도 스타벅스네. 식전빵, 약간 토마토에 올리브 오일. 이게 문어 요리야, 문어 요리.
다 같이. 짜! 짜! 야, 이거는 진짜 못 먹을 정도로 짜다. 야, 이건 진짜 선 넘었어. 와. 옆에 아저씨한테 한번 물어볼까? 나만 짠 건지. Please try, please. Just tell me, okay? Is salty or not? It's okay? Are really? Ah, it's okay? Are you sure?
Yeah, very good.
와, 이거 어떻게 먹지? Is it okay? Ah, really? 아, 이거 내가 이상한 거구나. 그냥 옆에 아저씨들 드렸어, 그냥. 아, 못 먹겠어, 못 먹겠어. 신기하게 계산할 때마다 거의 24유로 50센트였던 것 같아. 다 비슷하게 나와, 먹을 때마다. Bye bye. Ciao. 벨기에랑 네덜란드 사람인데 저 사람들 입맛에 맞을 정도면은 거기도 짜단 얘기야, 그 나라도. 아, 왜 이렇게 이쁘세요? 아니, 너무 핫하신 거 아니세요? 누님이 너무 이뻐서 안 살 수가 없어서 하나 샀어. 어떻게 안 사? 이렇게 이쁜데. 오늘 과일로 배 채우네. 아. 누님이 이쁘긴 이쁜데 여기 과일은 진짜 맛없다. 이쁜 누나, 저는 가볼게요. 메시는 파리로 갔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바르셀로나 구장은 가봐야지. 아까 그 문어 옆자리 아저씨들 준 이유가 혹시 인종차별인가 싶은 것도 있었어. <laughs> 그래서 그 사람들이 먹었을 때도 짜면은 이건 뭔가 문제 있는 거니까. 근데 그렇게 좋아할 줄 몰랐네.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뭐 가다 보면 뭐 저기 있는 게 경기장인 것 같은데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지금 존나 똥마려. 여기 무슨 학교 같은데? 아, 설마 제발. 진짜 매정하지 마라. 매정하지 마. 제발 제발. 여기 좀 뭔가 어둑하니 약간 우리나라 그 옛날 건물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제발. 오, 호호호. 오, 매정하지 않아? 그렇지. 모든 게 완벽할 순 없는 거야. <laughs> 모든 게 완벽할 순 없지. 아, 진짜 씨. 상쾌해? 너무 좋아. 근데 무슨 경기장이 대학교 바로 앞에 있냐? 그것도 신기하네. 아, 여기를 메시 있을 때 와야 되는데 여기를 메시 없을 때 오게 될 줄이야. 하헤이 참. 어우, 시원해 이거.
어우, 겁나 시원해. 어우, 시원해. 바르셀로나, 내가 너네 믿고 돈 많이 잃었다. 아, 1.2배, 1.3배 이거 무조건 말도 안 되는, 이거 이길 수밖에 없는 묶었다가 나 말고 내 친구가. 헐, 나 아무도 몰라. 야, 내가 진짜 요즘에 안 보긴 안 보나 보다. 진짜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유니폼이 뭔가 이쁘지가 않은데? 옛날 게 이쁘다, 옛날 게. 요건 좀 이쁘네. 오, 와, 60유로. 아, 근데 진짜 안 이쁘다. 옛날 게 진짜 이뻤는데. 내가 제일 좋아했던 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 빨간색에 보다폰 있지, 그 동그란 거. 그게 진짜 제일 이뻤어. 오늘 경기 있으면 나 진짜 봤다, 내가. 아, 근데 아쉽다. 경기 없어가지고. 오, 역시 유럽 사람들 축구 잘해. 영상에서 정말 하루에 한 번씩 말하는 것 같은데 한국인은커녕 Asian도 없다. 아니, 스페인 하면은 추러스인데 왜 길거리에서 무슨 뭐 아이스크림이다 뭐다 이런 건 다 팔면서 왜 추러스를 안 팔어? 여기는 하몽에다가 멜론을 주네. 아우, 오늘 짠 걸 먹었더니만 이 물을 안 시킬 수가 없더라고. 드디어 멜론과 하몽. 단짠? 적어도 이렇게 단짠이어야지. 아, 너무 짰어 그동안. 멜론과 하몽을 같이. 이거 좋아, 좋아. 와, 단짠 기가 막히다. 응? 단짠 너무 좋은데? 이거야, 이거야. 아. 옛날에 그 같이 일했던 이탈리아 사람인데 호주인 사장님, 그 사람이 이걸 나한테 맨 처음 줬었거든. 이거 맛있더라고. 참 전 세계 음식 문화는 되게 신기해. 누가 이 하몽을 먼저 만들었으며, 또 여기다가 누가 이 멜론을 먹을 생각을 했으며, 누가 김치를 만들었으며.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발굴하네. 이만큼이 350유로야? 와. 하몽이랑 멜론이랑 물 한 잔에 4유로 70센트면은 뭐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아, 이게 음식이 안 맞아서 그런 건지 물이 안 맞아서 그런 건지 봐봐, 올라온 거 보이, 올라온 거. 아, 왜 이래? 벙커라는 데가 굉장히 머네. 기차가 다 다르게 생겼어. 아, 이 길이 맞나? 22분을 걸어가야 된다고 하던데. <laughs> 야, 이거 가는 길. 와, 힘드네. 잠깐만. 그러니까 저걸 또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잖아, 지금. 뭐 좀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는 먹을 게 딱히 없네. 그냥 가야겠다. 이 오르막 각도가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나? <laughs> 아, 이거, 야, 각도 꽤 되는데, 이거. 아, 이거 파킹 잘못하면은, 어우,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아니라고 해줘. 아니라고 빨리, 빨리 아니라고 해줘. 여기 사는 사람들은 만약에 차가 없다. 차, 저기는 아무도 안 살겠지? 아무튼 차가 없다. 와, 그러면 진짜 힘들겠다. 아, 여기 집값 싸겠네. 이게 외국을 나오면은 참 사람이 신기한 게 한국에서는 안 할 것들을 외국에서는 하게 돼. 예를 들어서 호주에서도 kitchen hand니 housekeeping이니 무슨 뭐 농장이니 공장이니, 한국에서는 솔직히 사람들이 다 기피하고 안 할 것들인데 호주 가면 다 하거든. 어? 없어서 못 하거든. 없어서. 마찬가지로 나는 한국에서 이런 데를 안 가요. 그냥 방에 누워있지. 근데 여기 오니까 오, 해야겠다. 아직 다 안 올라갔는데. 좋네. 특히 이 집. 아무도 안 살 것 같은데. 아, 진짜 안 사는 것 같긴 하고. 왼쪽 집 봐봐. 바비큐 해놓고. 와, 장난 아닌데 여기? 저기서 바비큐를 먹어? 와, 씨. 내가 담배는 안 피지만 진짜 여기서 펴야 돼. 딱 한 모금 촥. 바르셀로나 이런 게 있었어? 이거 어디야? 나 이거 영국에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비슷한 건가? 나는 항상 이렇게 힘든 데 가면은 생각하는 게, 아이씨, 언제 내려가지? <laughs> 저기요, 저기야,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구글, 구글 개새끼야. 버스 오네 여기. 구글. 야. 내가 이 집 주인이면 여기에다가 테이블 깔고 여기도 좀 깎아갖고 테이블 만든 다음에 맥주 팔 것 같아, 맥주. 그러면은 조금 비싸더라도 이거 먹어야 되거든. 먹어야 돼. 어머, 너 지금 뭐하니? 아니, 너 지금 뭐해? 끝이 아니었어? 여기 이름이 왜 벙커인가 했더니만 저게 벙커구만. 아이고, 아, 어지러워. 아, 토할 것 같아 지금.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벙커에서 바라본. 자, 아, 잠깐만. 조금만 더 올라가자. 조금만 더. 여기 가지 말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다 갔네. 그럼 나도 여기 딱 내 자리가 있어. 겁나 자유롭지. 담배 한 대만. 담배 안 피는데 담배 한 대 쫙 빨고 싶은. 이제 갓 사회생활 시작한 초년생들 그냥 열심히 하세요. 저도 34살에 여기 처음 왔어요. 지금보다 나이 더 먹고 와도 돼. 열심히 하세요. 하다 보면 무조건 좋은 일 생겨. 이제 가야겠다. 아이고, 얘는 여기도 있네. 아까 저쪽은 바르셀로나 바닷가 쪽이고, 여기는 또 산 쪽이라 해야 되나? 여기도 멋있네. 이야, 이 사람 대단하다. 이걸 팔겠다고. 와, 얼마지? 2 euros. 이거 2유로면 싼 거야, 이 정도면 여기서. 이야, 여기서 드론 날린다. 대박. 저기가 바르셀로나 누드비치거든.
그거랑 여기랑 이제 딱 이제 합치면 이제 두두벙커. 여기 김밥이랑 떡볶이랑 그런 거 싸와가지고 탁 먹어줘야 되는데, 아, 아쉽다 아쉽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여행은 여기까지. Adiós.